네, 안녕하세요. 퀸크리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양의 조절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말씀을 드릴 거는 종류의 조절입니다. 지난번 편이 궁금하시면은 여기 카드 올려둘 테니까 이거 보고 오시면 되고, 이 편에 제 소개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요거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드릴 그 종류의 조절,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어느 정도는 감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뭐 가볍게 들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모르시는 분들은 또 이게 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 찍어 올립니다. 종류의 조절, 뭐 종류의 조절이라고 하면 크게 탄수, 단백질, 지방 뭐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간격으로 나누면은 뭐 식사도 있고 간식도 있고 뭐 식사 1, 2, 3, 4, 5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 종류의 조절이라고 해서 나눌 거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렇게 해서 나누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뭐죠? 탄수화물. 탄수화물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아는 탄수화물 뭐가 있죠? 생각나는 거? 밥. 밥이 제일 우리가 좋아하는 거죠. 밥. 밥 중에서도 뭐 쌀밥, 잡곡밥, 뭐 현미밥 이런 것들이 있고, 떡, 빵, 라면, 뭐 파스타, 또 뭐가 있을까요? 고구마, 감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되게 잘 알고 있는 그런 탄수화물들이죠. 맛있는 것들이에요. 여기서 어떤 걸 먹냐, 요게 이제 문제인데, 쉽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 그 가공되지 않은 탄수화물을 드셔라 라는 거예요. 가공되지 않은 탄수화물, 이게 뭐냐면은 라면 같은 거는 가공된 거죠. 빵 같은 것도 가공이 되어 있는 거고, 가공되지 않은 탄수화물이 뭐냐 그러면 그냥 바로 자연에서 난 것들 있잖아요. 쌀, 감자, 고구마, 단호박 이런 것들이 이제 가공되지 않은 그런 탄수화물들인데, 제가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가공되지 않은 탄수화물의 종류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이제 밥인데, 밥 중에서도 뭐 쌀밥, 잡곡밥, 뭐 현미밥 이런 식으로 있는데 GI 수치가 높고 낮고 이런 게 있어요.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근데 거기까지는 아직 신경 쓰실 단계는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어떤 걸로 드시던지 그 가공되지 않은 것만 드시면 괜찮아요. 뭐 현미밥도 좋고 쌀밥, 잡곡밥 다 괜찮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다 괜찮은데 제일 중요한 거예요. 본인이 그거를 먹었을 때 있잖아요. 어떤 밥, 어떤 탄수화물, 그 가공되지 않은 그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부담이 없어야 돼요. 부대끼지 않고 내가 소화하는 데 있어서 몸에 문제가 없는 거, 편안한 음식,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나한테 잘 맞는 음식이라는 게. 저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고구마랑 떡은 좀 먹으면은 식도염이랑 위염이 좀 같이 와요. 뭐 한 번 먹었을 때 그렇게 온다는 게 아니고 뭐 여러 번 여러 번 이렇게 막 며칠 동안 이렇게 먹게 되면 식도염이랑 위염이 오기 때문에 자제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감자는 성질이 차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그 성질이 왜 찬지는 모르겠는데 많이 정보를 캐다 보면은 고구마는 따뜻한 성분, 감자는 찬 성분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나눠 놨더라고요. 신기하게 감자를 먹으면은 제가 좀 설사를 해요. 위와 장이 좀 남들보다 좀 안 좋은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서 제가 좀 즐겨 먹지 않는 거는 떡, 고구마, 감자 이렇게는 제가 좀 즐겨 먹지는 않습니다. 제가 뭐 어느 정도로 위랑 장이 안 좋으냐면 라면이나 빵 같은 거를 먹으면 좀 불편해요. 속이 좀 불편해서 먹기는 해요. 먹기는 하는데 그렇게 막 찾아서 먹거나 하진 않고, 근데 라면은 포기할 수가 없어요. 속이 좋던 안 좋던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절제가 잘 안 됩니다. 라면은 먹더라도 한 개만 끓여 먹도록 합니다. 이렇게 제 경험을 여러분한테 미리 말씀드린 거는 여러분들도 그게 있어요. 잘 보시면 나한테 잘 맞는 탄수화물, 내가 먹었을 때 탈이 없고 뭐 편안하고 불편하지 않은 그런 음식이 있어요. 탄수화물이. 그거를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자, 다음은 단백질. 단백질 얘기해 볼게요. 단백질은 뭐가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이고 뭔가 우리 주변에서 구하기 쉽고 이런 단백질들 뭐가 있을까요? 소고기, 제일 비싼 거죠. 닭고기, 돼지고기, 계란, 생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주로 먹기도 하고 뭐 쉽게 구할 수 있기도 하고 이런 단백질들이죠. 그러면은 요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계란, 소고기, 고기, 돼지고기, 생선 <laughs> 다 좋아하네. 닭가슴살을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닭가슴살은 사실 시중에서 가장 구하기도 쉽고, 닭가슴살 딱 하면은 와, 진짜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뭡니까? 다이어트 아니겠습니까? 맛이 없다, 닭가슴살은. 그래서 닭가슴살은 참 끔찍하죠. 얘기 들으면 다이어트가 뭔가 밑에 붙어있는 것 같아, 글씨가. 닭가슴살 하면 다이어트. 닭가슴살을 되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자주 먹게 되는 이유가 가성비죠. 무엇보다 닭가슴살이 가성비가 가장 뛰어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가성비라는 거는 가격 대비 성능도 있겠지만 좀 장을 보러 가서 사와가지고 이렇게 집에서 조리해 먹는 이런 시간을 좀 덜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온라인이나 요새는 편의점만 가도 닭가슴살을 뭐 이렇게 슬라이스해서 팔기도 하고 간편하게 쉽게 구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단백질 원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닭가슴살을 참 좋아해요. 왜냐면 쉽게 먹을 수 있으니까요. 물론 닭가슴살 중에서도 이제 가공을 좀 안 해서 생닭가슴살을 본인이 직접 구매를 하셔가지고 삶아가지고 이렇게 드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죠. 근데 그거 못할 짓이더라고요. 너무 일단 그걸 삶는 순간 집안에 닭비린내가 너무 나고 또 맛이 너무 없어요. 조리법이 되게 많아요. 뭐 넣고 뭐 넣고 뭐 우유에 절였다가 뭐 월계수 잎을 넣고 후추 뭐 그거 자체가 너무 바빠 죽겠는데 언제 그거 하고 있어요. 그냥 온라인 쇼핑몰에서 가격 대비 평 좋은 걸로 해서 닭가슴살을 사서 먹는 게 가장 편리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식단이라는 거는 최대한 간편하게 해결을 해야 돼요. 최소한으로 내가 노력을 해서 최대한으로 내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식단을 정해야 됩니다. 돈이 많으면 그만큼 식단이 쉬워지겠죠. 그리고 요즘에는 소고기도 보니까 팩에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뭐 150g, 200g 이렇게 해서 뭐 한 끼 소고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판매를 하는 것도 제가 많이 봤는데 맛있다고들 하더라고요. 진짜 맛있대요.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거를 사 먹어본 적은 없어서 정확히 좀 디테일하게는 얘기를 해드리기가 어렵네요. 뭐 저는 정육점에서 우둔살 같은 걸 사서 매일 점심에 먹고 있는데 뭐 어쨌든 비슷하지 않겠어요? 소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다음은 이제 소고기로 넘어가 볼게요. 꽃등심, 살치살 엄청나죠? 맛있는 것들 장난 아니죠? 하지만 소도 이렇게 닭에서 닭가슴살을 먹듯이 소에서도 부위가 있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두 부위가 제일 괜찮은데 우둔살, 뭐 홍두깨살, 뭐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실 수 있는 그런 부위는 아니더라도 정육점에 가면은 우둔살, 홍두깨살 이렇게 판매하기는 해요. 그래서 그거를 사 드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게 어떤 살이냐면은 어머니들이 이렇게 반찬 해줄 때 장조림 해주잖아요. 그 장조림에 들어간 고기가 아마 홍두깨살인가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얕은 지식이에요. <laughs> 소고기에서는 보통 이 두 부위를 주로 먹습니다. 사람들이, 운동하는 분들이 뭐 우둔살, 홍두깨살 이거를 주로 먹고, 뭐 가끔 외식할 때 뭐 살치살이라든지 뭐 꽃등심 뭐 이런 맛있는 거 그냥 편하게 드셔도 돼요. 그 소고기 지방은 뭐 크레아틴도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비싼 게 좋은 거라고. 소고기도 근데 많이 먹으면 질려요. 똑같습니다. 우둔살이랑 홍두깨살은 식감이 닭가슴살만큼이나 뻑뻑합니다. 소고기 향이 나기는 하는데 한 두세 점 먹을 때만 잠깐 그 향이 나고 좀만 지나면 그 향이 없어요. 그냥 닭가슴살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다음은 돼지고기 얘기해 볼까요? 돼지고기도 굉장히 좋은 단백질이죠. 돼지고기에서는 뭐 어디가 있을까요? 삼겹살. 아, 삼겹살 먹고 싶네요. 네, 삼겹살이 대표적이죠. 돼지고기 하면 삼겹살. 비싸요, 요즘에는. 삼겹살 말이 안 이어지네요. 삼겹살, 목살, 뭐 항정살, 뭐 볼살, 뭐 엄청나죠, 돼지고기. 하지만 제가 돼지고기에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뭐 앞다리살, 뭐 전지살, 뭐 그런 거, 그리고 목살 이런 거 추천드립니다. 이런 거를 집에서 해가지고 구워 먹고 이러기가 좀 사실 돼지고기는 어떻게 팩으로 나오고 이런 게 아니라서 좀 번거롭긴 한데, 뭐 고깃집 가서 기왕이면 시켜 드실 거 뭐 목살도 맛있으니까 예, 목살 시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시고 또 냉면 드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적당히 절제해가지고 그렇게 드세요. 그 돼지고기에서는 분류를 하자면은 지방 비계가 이렇게 붙어있는 부분보다는 살코기 쪽으로만 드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친구랑 만나가지고 삼겹살집 갔는데 그거 막 비계 다 이렇게 잘라내고 그렇게 드시면은 조금 좀 불편합니다. 친구가 나는 이거 삼겹살에 비계 안 좋아서 안 먹는다 그러는데 잘라가지고, 근데 그 친구는 먹고 있으면 그 먹는 친구 마음은 어떻겠어요. 그러니까 그럴 땐 그냥 드시고 운동하세요. 자, 단백질 얘기했으니까 다음은 지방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지방. 여러분들 뭐 지방 지방 뭐가 있을까요? 돼지고기, 지방, 뭐 많은 분들이 쉽게 지나칠 수 있는 게 바로 지방이에요. 지방을 왜 먹냐 뭐 이런 분들도 있는데 조금만 검색해 보셔도 그 몸에서 지방이 하는 일을 찾아보실 수 있는데 엄청납니다. 진짜 지방이 진짜 탄수화물, 단백질 버금가게, 아니 보다 더 아무튼 정말 많이 정말 많이 중요한 거예요. 지방을 먹어야 됩니다. 꼭 꼭 꼭 꼭 드셔야 됩니다. 물론 지방도 종류가 많죠. 뭐 좋은 지방도 있고 뭐 이렇게 좀 별로 안 좋다라고 하기보다는 그 다이어트하기 그렇게 좋은 지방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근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오메가, 네, 오메가고요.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를 아침 저녁으로 이제 좀 먹고 있는데, 좀 성분 좋고 함량 좋고 뭐 금액은 조금 나가더라도 그렇게 좀 괜찮은 오메가를 아침 저녁으로 먹고 있어요. 뭐 견과류를 먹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오메가를 더 좋아합니다. 먹기에 간편하고 챙겨 먹기도 쉽고 하니까 돈이 좀 들더라도 건강을 생각해서 오메가를 먹고 있습니다. 식후에 견과류를 드실 분들은 제가 경험한 건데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게 변이 좀 딱딱해요. 그러니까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견과류를 드실 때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드시면서 그 본인의 그런 변이 나올 때 좀 뭐 변비가 있진 않나, 뭐 이렇게 불편하진 않나 이런 거를 조금은 좀 몸 상태를 체크해 가시면서 견과류의 양을 조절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되게 설사를 자주 하는 편이고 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데도 견과류를 좀 먹으면 살짝 그 좀 딱딱하고 좀 불편하게 나오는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는 거니까 견과류 드실 때는 이런 부분 항상 생각하셔서 조금 조금씩 늘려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 정도면은 그 음식의 종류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드린 것 같고, 더 얘기하면 많지만 가장 중요한 게 탄단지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종류가 나와 있는 거니까 요것만 말씀드리고, 이거를 어떻게 조절을 해서 먹냐 이건데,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정해진 뭐 1차원적인 탄수화물, 가공되지 않은 탄수화물에 뭐 닭가슴살에 뭐 야채도 물론 먹어야겠지만 그런 것들을 먹는 게 가장 최고의 베스트 식단이죠. 하지만 그게 말만 들어도 지금 그쵸? 예, 어려워요. 많이 어렵고 힘드니까 요거를 이제 어떻게 조절해서 먹냐면 본인의 삶에 이거를 적용시키는데 어느 정도 좀 유도리 있게 좀 이렇게 잘 맞게 잘 스며들 수 있게 뭐 이렇게 식단을 조절하시라는 거예요. 보통 아침은 그냥 혼자 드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침을 드실 때는 정해진 음식을 드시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뭐 햇반 한 개에다가 닭가슴살에다가 뭐 야채 좀 드시고, 뭐 김치도 괜찮으니까요. 김치 뭐 이런 거 드시고 견과류 나오실 때 몇 개 드시고 뭐 이렇게 드시는데, 뭐 학교에 다니시거나 직장에 다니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점심을 챙겨 먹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렇게 챙겨 드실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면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점심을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친구랑 뭐 이렇게 갑자기 점심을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래서 그 식단을 챙겨 먹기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챙겨 드실 수 있는 분들은 물론 그렇게 챙겨 드시는 게 좋죠. 근데 이렇게 회사나 이런 일이나 뭐 본인의 그런 스케줄 때문에 어떻게 챙겨 드시기가 좀 힘드신 분들은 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탄단지를 어느 정도 이렇게 지키면서 드시려고 한번 노력을 해보세요. 저런 정보들이 머릿속에 기억이 되어 있으면 본인이 식사를 하실 때 그걸 생각하면서 만약에 이걸 드시잖아요. 그러면은 식단이 확실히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알고 먹는 것과 모르고 먹는 거는 정말 천지 차이예요. 예를 들면 편의점에서 오늘 점심을 해결해야 된다, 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삼각김밥에 라면 뭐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많은데 삼각김밥이랑 라면 이렇게 두 개만 하면 둘 다 그냥 탄수화물이잖아요. 그런 것보다는 편의점에도 닭가슴살 슬라이스 한 거 팔고 뭐 크래미 같은 것도 좋아요. 성분표 보면은 단백질이 얼마나 들어있다, 뭐 탄수화물이 얼마나 들어있다 이렇게 있으니까 편의점에서 드셔야겠다면 탄단지를 잘 생각을 하셔서 본인이 잘 골라 먹으시면 돼요. 편의점에서 고를 수 있는 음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먹는 게 본인의 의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같이 먹는 사람한테 민폐가 되지 않는 선에서 내가 음식을 골라 먹을 수 있다면 꼭 기억해 놨다가 그거를 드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퇴근하시고 뭐 보통 운동을 가시죠. 뭐 7시, 8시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시간에 운동을 가시고 나서 집에 오시면은 또 정해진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퇴근 후에 운동도 못 갔고 약속도 있고 뭐 술 약속 있고 어쩌겠습니까? 이 하늘이 다이어트 하지 말라는데. 그럴 때는 맛있게 드시는데 대신 맛있는 게 너무 많다고 이렇게 막 너무 과하게 드시지 마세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양 조절해가지고 본인이 절제해 가시면서 뭐 그렇게 드시면 아무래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종류의 조절이라고 해서 얘기를 했는데 너무 제가 뻔한 얘기만 한 것 같기도 하고, 만약에 이 부분을 모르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다행인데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번에 뭐를 할까 되게 고민이 많아요. 지금 제가 생각해 둔 게 저번 것과 이번 거는 그런 음식과 뭐 식단 이런 거에 대해서 관련돼서 얘기를 했다면 다음번에 무슨 얘기를 해볼까요? 뭐 다이어트 하면 좋은 점? 뭐 안 좋은 점? 뭐 이런 걸 얘기해 볼까요? 다음번에도 제가 생각이 나면 또 좋은 걸로 해서 컨텐츠를 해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찍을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